그걸로 선택하시겠습니까?
음. 이걸로, 이걸로. 아니, 나 화장도 안 했는데 내 얼굴은 안.
러브 말고 해피로?
해피로.
좋습니다.
나 좀 마음에 안 들어.
물고기가?
음, 얘가. 얘를 정해.
아니요. 이게 엄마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원하시는 거에 숫자를 가리시면 돼요. 네, 가려서 이 가려진 밑에 있는 숫자가 뽑아서 나오는 게
엄마, 엄마 이거를 일단 만져야지.
했어.
이거를 아, 한 거야? 좋았어, 엄마.
올릴게요. 자, 쏘세요. 아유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.
어이, 너무 세게.
<laughs> 굳이 그렇게 세게? <laughs> 어디 봐.
이십오 번, 삼 번.
아, 꽝이네요.
이십칠 번인데요. 봐봐요. 아니야.
어디 봐.
이십칠 번이야.
이십칠이네요, 사장님.
이십칠이에요, 사장님.
이십칠이에요? 칠 번, 숫자.
음.
숫자야? 아, 오.
봐봐.
잘했네.
잘했지?
들어봐, 돈 내게.
<laughs> 아, 그게 자석이구나. 아, 그게 꽝이야?
꽝. 왜 이렇게 엄마 왜 이렇게 핫해 저기?
달고나 쿠키.
와. 아유, 다 열심히.
아. 음. 나를 찍으면 안 돼.
그래서 얼굴을 왜 들이미는 거죠?
아니, 맞아.
이제 어딜 가면 좋을까요? 얘가 못생겨서 얘가 마음에 든다. 얘 지멋대로 생겼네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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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예랑 어머니께서 쓰시는 그런 포크 같은, 어, 요거트랑.
그건 뭐야? 뭐야? 아, 아이스크림 먹게? 음.
이게 귀여워? <laughs> 아니, 포즈가. 어, 그러니까 이것도 멋있어. 이것도 멋있어. 이것도 이뻐. 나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 먹을래?
그래, 아이스크림 먹자.
저희가 지금 웨이팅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
와, 김, 김다린이요.
다은님이요?
다린, 다린. 생각보다 크네.
생각보다 크네.
응. 보이잖아, 쌈재길이라고.
어.
쌍시옷. 저, 저기가. 분위기가 갑자기 확 바뀌었죠. 아우, 어디로 가야 되냐? 골목이 너무 많다. 오, 진짜 이뻐. 저기. 어, 여기 그거다. 식스센스에서 나온 거다. 오, 이 촬영지.
쟤네는 왜 저렇게 놨어?
얘네를 키워서 바로 뭐 이렇게 먹는다?
근데 쟤네, 쟤네 못 키웠잖아.
어, 그러네. 못 키웠어요. 아, 나.
그럼 살까?
그래, 좋아. 어.
어때?
뭐랄까? 귀여운데 할 수는 없는 그런 거랄까?
이거 어때?
어, 엄마 그거 이쁘다. 엄마. 얘가.
이쁘지?
근데 집에서 굳이 이렇게 생긴 걸?
만 오천구백 원 사줘.
이게 만 오천. <laughs> 알았어.
괜찮아.
그건 내가 사줄게.
알았어.
어, 글쎄.
하나씩 써볼까?
안 돼.
그냥 써보는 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, 이거 한 잔이랑요.
스텔라 한 잔이요?
그 다음에 고르게리따?
네네.
네, 그렇게 해주세요.
어, 감사합니다. 마르게리타 고른곤졸라.
아니지, 살살 물어야지. 그렇지. 아, 뭐야.